요거 먹는 날. 아, 한돈 목살. 나 요거 꺼냈어요. 여기 놔둘까요? 숙주야? 콩나물 아니고?
유알모사 이거 콩나물 아니고 숙주야.
아, 숙주, 그러면 숙주 먼저 씻어서?
여기 다르잖아 이거 끝이고.
이거 초코송이 같아, 버섯.
초코송이 맞아.
응, 귀엽다.
이건 이거?
이거 새송이지?
어, 작은 거.
응.
작은 새송이. 콩알.
이게 총알 새송이? 아, 총알처럼 생겨서 그런가 보다.
어.
아, 너 다, 깻잎 싸 먹을 거지?
응.
맛있겠다. 깻잎 꼭다리는 미리 따도 되겠다. 이제 요리 시작!
아.
먼저 버섯을 볶네. 버섯! 오래 걸려.
버섯이 나는 살짝 구운 거 좋아해.
응. 응.
어?
좀 바짝 구워야지 맛있어.
응. 그래서 밥 달라고 먹는 거지.
승기 왜 또 왕왕대 미치겠네. 밥 시간이 아닌데 무슨 벌써 밥이 달라고. 일단 고기 넣고 조리기. 아, 냄새 맛있다.
졸여, 졸여.
그래서 양념이 자작해서 졸여야지 더 맛있어.
응.
꽁티야 그만 짖어. 조개 이렇게 자른다잉. 고기 자른다잉. 와우, 열심히 조리는 중. 아, 야채 넣기. 그러면 요거는 살짝만 볶으면 되겠다.
응, 그래서 이거를 마지막에.
마지막에. 맛있겠다. 잠깐만, 이거는. 우와, 이 기간, 에라이. 먹어야겠다, 오늘. 에어프라이에 5분이네. 오늘 하루 지난 거, 고등어. 우와. 우와, 벌써 이거 약간, 한번 한 거 같은 느낌이다.
봐봐.
고등어. 고등어 이거 한번 한 거 같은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다 익힌 거야, 유명아.
오빠, 요 바닥으로 까?
뭐.
일단.
어, 그래, 일단 해. 하고. 어, 써있다며.
5분. 아, 몇 도지?
아니, 여기서.
200도씨 그러면 올려야지. 아이고.
오빠가 해줄게.
내가 할 수 있어. 200도씨에 일단 5분. 10분 됐네? 냉동해놓은 밥 돌리기. 청양고추 쌈장이랑 싸먹을 깻잎 양파 준비. 와, 엄청 잘 볶았다. 맛있겠다. 고등어도 마치고 왔어요. 와, 육해공 중에 육회가 다 있네. 우와, 맛있겠다. 뿅. 아까 해준 거. 고기 먼저 넣고, 버섯.
공기 봐. 공기 어떻게, 공기.
고기 부담스러워서 껐어. 그 다음에 청양. 청양 좀 많이 넣고. 김치도 넣고. 먹어볼게, 오빠. 맛있다. 고등 맛있다.
응?
야무지게.
응?
오, 고추 볶여 먹어 맛있지?